장병관 통기타님, 순이 언니, 수연농장님, 태련띠, 상큼연아, GT 언니, 선유님, 원주띠, 또 시장님, 꼬무꼬무님, 만달띠, 어봉숨띠, 필간다, 럭셔리 장군님, 뉴칼 오라버니, 종욱 힘내님, 심재철님, 유미한 가수님, <coughs>
동쪽에서 바라보면 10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5개로 보이는 오륜도 돌고 돌면 나래 치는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 사랑 따위 누가 뭐래도 잊지 않는다.
혈연님, 단디카라님, 후원 감사합니다.
이별 따윈 상관없다.
맛 좀 드시고 편안한 오후 시간 되세요.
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.
후! 충호, 오빠, 나타나셨네. 바쁘신가 보였어요. 자, 충 오빠 고마워요.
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
을 하고,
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.
하고, 하, 금동이님, thank you. 신다, 하!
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
수고하셨습니다. 맞추하시고, 추운 날 건강 잘 잘하세요. 자, 금동이님, 오늘, 목표 경부가 자리 잡아놨다 했는데, 지금 배 타고 있어.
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
마음 날 잡아 갈게. 미소 누나. 영숙 언니 수고하셨습니다. 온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. 네, thank you. 60, 61. 아, 미소 친구 벌써 어제 50명이었는데 벌써 10명 늘었군요.
내 청춘은 누가 뭐래도 의리 하나다.
충언니 고법. 허!
빈주머니 상관없다. 없어도 그만.
허!
어차피 인생이란 민물처럼 왔다가 썰물처럼 가버리는 것.
아, 좋아요 잊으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피랑 알았어. 건강해 <laughs> 챙기고 맞춤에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은 다대포에서 낙조에 취하고 내일은 송도에서 일출에 잠 깨고 내친 김에 광안대교도 접수를 한다.
만나게 드시고 오후길도 편하신 전주수 무한 뭐나 전주수 무한 좀 되지? 응. 커버 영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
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
아, 종양님 오셨군요. Thank you입니다. 하!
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
어, 어!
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.
기장갈매기다. 허허. 가만있어 봐. 더 내려가야 되는데. 잠깐만요. 아파트. 자, 아, 잠깐만요. 자, 고맙소 들으면서 오늘 종방할게요. 님들 진짜 긴 시간 동안 용숙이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고맙소 나갑니다. 종양님, 늦게라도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미소 친구 즐거웠어. 수고했어. 사랑해요. 자, 고맙소 나갑니다. 용숙이랑 함께 2시간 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덕분에 행복합니다. 전주서는 좀 멀지. 그렇지. 광주서 가깝지. 응.
이필영님 반갑습니다.
세상을
잘 모르나 보다. 고맙소. 루비야 반가.
진심을
황님 어서 오세요. 자, 유미양 가수님, 정양님 반갑습니다. 장병관님 반갑습니다.
이
나이 먹도록
사람을
잘 모르나 보다.
사람은
보여도
마음은
보이질 않아. 아, 참 공지 안 했다. 내일은 오후 방송이에요. 내일은 공부하러 가서 오후 방송합니다. 미수 누나 반갑습니다. 살서 수고했어. 내일은 오후 방송합니다. 고맙소.
고맙소.
늘 사랑하오. 내일은 오후 방송합니다. 자, 선호 오빠, 자, 자전거 1주년 되셨다는데, 오늘 들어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 첫 방송 해준 시장님 고맙습니다. 2년 돼서 제 방에 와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네, 미소 누나 꽉.
세상이
등져도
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.